안녕하세요. 나무도깨비 농원입니다. 자, 이번에 4월 30일 1기 교육을 무사히 마쳤고 이제 2기 교육 6월 29일 날 실시하려고 합니다. 문의는 이쪽 연락처로 연락주세요. 자, 하우스 내부에 있던 엄나무들은 다 판매가 되었고 여기 있는 엄나무들 포트는 주문을 받아서 내부에서 키우고 있습니다. 포트모가 필요하신 분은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오늘은 여기 자동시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포트모 나갈 준비를 하고 있는 모종들입니다.
내부에서 키우고 있는 건가요?
네, 내부에서 키워서 나갈 것입니다.
예. 이 하우스에는 엄나무 포트묘가 120L 포트 기준으로 몇 개나 들어가나요?
약 4,000개 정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저번에 엄나무 근삽한 거 여기 잘 나왔죠?
예.
자, 지금부터 이제 LED를 끄고 켜고 물을 자동으로 주고 안 주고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휴대폰 어플로 들어가서 지금 여기 LED를 켰다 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LED를 들어가서 on으로 돼 있잖아요. Off. 꺼졌죠? 다시 한번 on. 켜졌습니다. 타이머 설정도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누르시면 시간 설정을 가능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제가 원하는 시간만큼 틀 수 있고 끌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시나리오 이쪽으로 들어가면 식물 성장 on off가 있습니다. 들어가면
자,
원하는 시간대 이렇게 끄고 켤 수 있도록 시간을 설정해 두었습니다. 자, 이제 물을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은 내부 펌프 누르고, 자, 키면, 자, 물이 돌아가면서 물이 살포가 가능합니다. 자, 돌아가고 있죠?
예.
보세요. 끄고 이렇게 끄면 멈춥니다.
예.
자, 에어컨 기능을, 에어컨이 지금 켜졌죠? 딱 눌러서
스위치
누르면 에어컨이 꺼졌습니다. 다시 누르면 켜졌습니다.
켜지고
여기 온도도 설정 가능합니다.
눌러보세요.
자, 온도. 자, 올리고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올리고 그리고 내리고. 지금 20도로 설정이 돼 뒀고요.
여기 보시면 모드가 있어요.
누르면
이렇게 보면 냉방, 난방, 이거는 송풍, 제습, 냉방, 난방 이렇게 언제든지 온도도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습니다.
습기 들어가서 켜겠습니다.
예. 예.
켜졌죠? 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끄겠습니다. 꺼졌죠?
자.
이 제습기도 제가 설정한 습도를 70%, 60% 이렇게 설정하면은 꺼지고 켜지고 합니다. 내부도 물을 자동으로 줄 수 있지만 이제 밖에 외부에도 물을 자동으로 줄 수 있게 설정을 했습니다. <laughs> 확장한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엄나무가 식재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제피나무 두릅을 식재할 겁니다. 자, 이제 여기 엄나무 자동으로 물 급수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부를 누르고 온. 물이 자동으로 지금 틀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꺼보겠습니다. 이제 꺼졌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스프링클러는 저희가 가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기서 재활용해서 지금 쓰고 있는 것입니다.
아, 재활용하고 해서 쓴 겁니까?
네.
아, 그러면 이거 설치하는데 얼마 정도 들었습니까? 총?
설치하는 비용 10만원 정도 들었습니다.
아, 스프링클러는 설치하는데 10만원 든 건가요?
네.
아, 그럼 저 파란 대가 많이 비싼가 보네요?
그쵸, 이 대가만 들었어요.
예, 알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하고, 자, 이제 2기 교육은 액비 만드는 방법, 황 만드는 거, 또 뭐였지? <laughs> 삽목하는 방법, 그리고 저기 이제 내부, 외부, 저기 자동시설 이렇게 교육을 할 것입니다.
삽목.
자, 교육 문의는 이쪽으로 연락 많이 주세요. 자, 지금까지 나무도깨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